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형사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사기 피해를 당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고소를 해야겠다는 생각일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형사고소를 통해 상대방을 처벌받게 하려면 단순히 속았다는 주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특히 수사기관은 실제 얼마의 재산상 손해가 발생했는가를 매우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피해 금액의 구체적인 입증이 필수적입니다. 오늘은 사기 혐의 형사고소 시 피해 금액을 어떻게 입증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제주 사기죄 변호사의 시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기죄는 형법 제삼백사십칠 조에 따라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 이익을 취득한 경우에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즉, 상대방이 기망행위를 하였고 그 결과로 금전이나 재산상 이익을 얻었으며 피해자가 그만큼 손해를 입었다는 입증이 되어야 처벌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피해 금액을 정확히 산정하고 입증하는 것은 사기죄의 성립요건 중 재산상 손해 부분을 증명하고 피해의 규모에 따라 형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핵심 단계입니다. 예를 들어 피해 금액이 오천, 오억 원을 넘으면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 특경법이 적용되어 가중처벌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피해액 입증은 사기죄 사건의 성패를 좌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주 사기죄 변호사로서 사건을 맡을 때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은 돈이 언제, 어떤 경로로 상대방에게 전달되었는가입니다. 이를 입증하기 위해서는 객관적 자료가 필수입니다. 금융거래 내역, 즉 피해자가 피의자에게 송금한 계좌이체 내역, 영수증, 현금 인출 내역 등은 가장 기본적인 증거입니다. 가능하다면 거래의 목적을 메모하거나 증빙문서를 첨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좌 명의가 제삼자라면 피의자와의 연결관계를 설명할 자료도 함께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계약서 및 합의서입니다. 사기 행위가 계약의 형식을 취하고 있다면 계약서 원본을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계약서에 기재된 금액, 지급일자, 조건 등이 피해 금액 산정의 근거가 됩니다. 만약 구두계약이라면 문자, 카카오톡, 이메일 등 대화 내용을 통해 지급 약속과 금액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coughs> 세 번째, 현금 거래 증거입니다. 현금으로 금전을 건넸다면 그 당시 작성된 영수증, 차용증, 금전수령증 등이 필요합니다. 목격자 진술이나 씨씨티비 영상도 보조 증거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투자나 사업 관련 자료입니다. 투자 사기나 공동사업 사기의 경우 사업계획서, 지분계약서, 회사 통장 내역, 투자금 사용 내역 등이 피해금 입증의 핵심입니다. 실제로 투자금이 해당 사업에 쓰이지 않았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다면 기망행위 입증에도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사기죄는 단순히 돈을 속여 받은 경우뿐만 아니라 재산상 이익을 취득한 경우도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거짓 서류로 건물을 무단 사용한 경우, 허위로 물건을 납품받고 대금을 지급하지 않은 경우, 가짜 권리를 주장하여 부동산을 점유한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금전적 가치로 환산할 수 있는 손해액을 입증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감정평가서, 거래시세, 임대료 산정서 등이 활용될 수 있습니다. 제주 사기죄 변호사는 이처럼 금전 외에 재산상 손해가 발생한 사건에서도 전문 감정인을 통해 손해액 평가를 통해 피해 금액을 객관적으로 산정할 수 있도록 조력합니다. 현재 사기 피해를 입었거나 고소를 준비 중이시라면 언제든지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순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